부활절에 품은 영혼, 감사절에 추수하자. 세계로 영가족 여러분, 주후 이천이십삼 년 새생명 별빛축제가 열립니다. 새생명 별빛축제는 하나님의 나라의 붓별과 샛별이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이웃에게 전하는 복된 축제입니다. 지금부터 새생명 별빛축제 참여 방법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새생명 별빛축제는 이 주 동안 목양마을, 샛별마을, 해피마을 순서로 열립니다. 목양마을은 십일월 사일 토요일과 오일 주일, 샛별마을은 십일월 십이일 주일, 그리고 해피마을은 십일월 십오일 수요일에 축제가 열립니다. 먼저 목양마을의 새생명 별빛축제입니다. 십일월 사일 토요일에는 글램핑으로 떠나는 열린 다락방이 있습니다. 오전 열한 시까지 북한산 둘레캠프에 다락방별로 도착을 해서 지정된 텐트로 입실을 합니다. 맛있는 음식, 아름다운 풍경, 감성 가득한 시간 속에 교제를 나눕니다. 지난주 미리 배부해드린 새생명 별빛축제 소책자 당신을 위한 시간을 지참해주세요. 십일월 오일 주일은 새가족을 초청하여 함께 은혜 예배를 드립니다. 담임 목사님의 말씀을 들으며 빛이신 예수님 만나는 시간을 갖습니다. 예배의 은혜를 누린 후에는 아름다운 땅 일 층으로 이동하여 등록을 진행합니다. 아름다운 땅에서 환영 선물도 나눠드립니다. 다락방별로 새 가족과 함께 풍성한 교제 시간을 가지시면 됩니다. 이어서 샛별마을 새생명 별빛축제입니다. 십일월 십이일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 샛별마을의 즐거운 축제가 열립니다. 샛별마을 각 부서에서 은혜롭게 예배를 드린 후 교회 마당에서 다양한 체험활동과 먹거리 등 다채로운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세대 샛별들의 웃음소리가 가득한 축제를 통해 샛별들이 기쁘게 예배드리고 함께 뛰어놀 수 있도록 모든 영가족들의 많은 사랑과 관심 그리고 기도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해피마을의 새생명 별빛 축제입니다. 십일월 십오일 수요 소망 예배에서 축제가 열립니다. 환영과 축복을 가득 담은 찬양과 율동을 시작으로 열정 넘치는 해피마을 시니어들의 그림자 뮤지컬 세상에서 가장 귀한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그리고 즐거운 레크레이션과 함께 경품 추첨이 시니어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해피마을을 위한 풍성하고 아름다운 축제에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부활절에 품은 영혼, 감사절에 추수하자. 하나님 나라의 무별과 샛별로서 예수님을 전하는 새생명 별빛 축제. 모든 영가족들이 한마음으로 새가족과 함께 기쁨과 즐거움이 가득한 축제를 누리기를 소망합니다.